우리 모두 함께 thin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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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nk
안녕하세요. 저는 셀라싱어즈 트리니티 삼 인이 된 봉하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저는 일단 모태신앙이고요. 아, 감사하게 어, 기도하는 어머니 밑에서 자라서 엄마가 항상 집에서 성경 공부하시는 거, 그리고 기도하시는 거, 찬양하시는 거 항상 듣고 자라서 어, 기독교 이런 문화, 신앙생활의 그 문화, 그거는 가정 안에 항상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정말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신
지금 기억으로는 중삼 때였던 것 같은데, 중삼 때 제가 안양에 있는 좀 대형 교회를 다니다가 그때 약간 신앙에 조금 회의감이 들어서, 어, 회의감이 드는 찰나에 친구가 너무 기분 좋게 너무 기쁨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어, 저 친구는 왜 나랑 약간 다를까? 그게 좀 궁금하던 찰나에 그 친구가 수련회를 같이 가자고 이야기를 해줬고, 그 제안에 또 하나님께서 감동 주셔서 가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가서 찬양 중에 하나님 만나고, 찬양 속에서 막 다른 사람들은 기뻐서 막 뛰는 그 되게 기쁨의 celebration 찬양 그 시간에 저는 울면서 <laughs> 하나님께 너무 감사해서 울면서 찬양했던 기억이 있는데, 어, 너무 기쁜 찬양이지만 분위기도 너무 기쁜 찬양이었지만, 아, 하나님이 사랑하시되 나를 이렇게 끝까지 사랑하시는 분이구나 하는 그 순간에, 순간에 좀 하나님께서 알게 하여 주셔서 성령께서 감동으로 진짜 좀 만나주셔서 따뜻하게 안아주시는, 음, 예, 그렇게 해서 만나게 되고 그때부터 신앙생활 하게 됐습니다.
그 봉하현님이 만나신 하나님은 그런 사랑의 하나님이신가요?
네.
어떤 하나님이신 건가요?
크게 얘기하면 사랑의 하나님이신데, 어, 그 큰 사랑 안에 특히 저에게는 좀 기다려주시는 하나님인 것 같아요. 이런 찬양의 길로 가게 된 거에도 음, 하나님이 이 길을 너무나 기뻐하시는 건 제가 알았지만, 어, 제가 약간 두려움과 용기 없을 때에도 하나님께서 나를 내가, 어, 내 안에 하나님께서 소원을 두고 일을 행하시는 분인 걸 알면서도 내가 한 걸음 나아가지 못할 때 하나님께서 내가 기쁨으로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게 해주신 데에는 하나님의 정말 길이 참으시고 인내하시는, 기다리시는, 그래서 내가 하나님을 기쁨으로 선택하게 하시는 그 때까지도, 어, 기다리신 하나님? 그거 크게 얘기하면 사랑의 하나님일 것 같아요.
그럼 그 기다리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셨던 경험을 하나 이야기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 음. 어, 방금 얘기 드린 거랑도 되게 많이 겹치긴 하는데요. 어, 제가 총신대학교 아동학과를 어, 지원하게 된 계기가 어, 신학교는 가고 싶은데 말씀 안에 또 찬양 안에 나를 그렇게 좀 드리고 싶은데 신학을 하기에는 좀 두렵고 <laughs> 내가 막상 그 길을 가자니 좀 두려움과 어, 너무나 헌신과 희생의 길이 좀 따를 것 같아서 무서워서 그냥 총신대학교라는 그 울타리 안에 있는 일반 대학교를 가게 됐어요. 근데 거기서도 찬양의 은사를 발견은 하게 해주셨지만 제 안에 아, 찬양의 길이라는 것이 하나님을 따라간다는 그것이 조금은 저에게는 아, 많이 부담스럽고 나는 세상에서 좀 일을 잘하는 사람, 일을 하면서 노래도 조금 잘하는 사람, 그냥 그 정도로만 되게 어, 딱 그 정도 선으로만 나는 하나님께 나아가고 싶었던 그런 사람이었는데, 그래서 그 당시에도 이런 셀라싱어즈 같은 이런 오디션에 나갈 수 있는 기회들이 여러 번 있었지만 제의도 받았지만 저의 마음에 준비되지 않음으로 인해 나가지 않게 되었고, 하나님께서 근데 제가 이렇게 셀라싱어즈 나오기까지 지금 십삼 년, 십사 년 정도가 걸렸어요. 네, 이렇게까지 하나님이 내가 일하는 거 좋아하고 성취하는 거를 좋아하고 사람들 앞에서 인정받는 거 좋아하는 이런 나의 모습을 하나님 너무나 잘 아시는데, 내가 기쁨으로 하나님을 선택하기까지 이렇게 십몇 년간을 <laughs> 떠나지 않으시고 또 여러 사람을 만나게 해주셔서 뭐 어떤 목사님이든지 찬양 사역하시는 분들이든지 만나게 해주셔서 그분들을 통해 나를 찬양의 그 길로 너무 자연스럽게, 아, 하나님 찬양하는 게 이렇게 기쁜 일이구나. 내가 노래하는 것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지만 노래가 아니라 내가 이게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이기 때문에 이 길을 내가 선택할 수 있겠구나 하는 그런 용기를 주신 하나님이시거든요. 그래서 십몇 년간을 저를 이렇게 기다려주신 하나님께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드립니다. <laughs> 찬양합니다. 네. 어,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되게 나가고 싶어하지 않는 사람이었는데 그냥 제 안에 드는 마음은 교회 안에서, 예배 안에서, 찬양 안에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내가 아는 그 하나님을 함께 만날 수 있는 그런 통로가 되어지는 거. 저는 저에게 있는 비전은 그거 한 가지였는데, 어, 제 식견이 조금 작다고 느껴지셨는지 여러분들이 어, 심지어 저희 교회가 아닌 다른 교회 목사님 분들께서 찬양의 자리를 자꾸 소개해 주시고 찬양 사역자분들을 어, 만나게 해주시고, 근데 그런 부분들이 인간적인 노력일 수는 있지만 어, 저는 이제 깨달았던 것은, 아, 하나님이 지금 일하고 계시는구나. 하나님을 나, 하나님이 지금도, 지금까지 이렇게 기다리셨구나 하는 그 기다림 안에 어, 하나님의 그 계획이 있으신 거구나 하고 받아들이게 됐고, 어, 전에는 이런 기회가 있을 때 나가기 싫은 마음이 되게 많았었어요. 근데 어, 나가봐도 되겠네? 라는 그런 좀 편안한 마음이 들었고, 그리고 또 이제 결정적으로 기도하는 중에 어, 하나님이 저에게 이제 말씀 주신 거로는 어, 잠언 십구 장 이십일 절 마-, 말씀에 사람이, 어, 자기 안에는 계획이 많지만 그 안에 하나님의 뜻은 완전히 서리라 라는 그 말씀을 하-, 저에게 주시고, 아, 이게 나의 뜻이 아니라 나의 뭐 어떤 무언가를 자랑하기 위한 그런 뭐 누-, 무언가를 인정받기 위한 그런 도구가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겠다고 하시면 하나님의 뜻이 서는 거겠구나. 아, 하나님이 일하시는 그냥 장소에 나를 그렇게 데려가시는 거겠구나. 그 마음을 저에게 너무나 확신으로 주셔서 네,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 너무나 볼 수 있었던 그런 현장이었습니다. 제가 노래하는 거를 안 좋아한다는 거를 깨달았어요. 근데 노래하는 거를 좋아하지 않는 이유는 내가 뭐 노래를 잘하지도 못하고 제 안에 좀 자신감이 부족했던 뭐, 어, 노-, 음악이라는 걸 잘 알지 못한다는 그런 용기 없는 그런 두려움이 조금 있었지만, 그런데 찬양은 다르더라고요. 찬양은 분명한 대상이 있고 하나님께 드리는, 어, 원래 찬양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니까, 노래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니까 대상이 있다라는 그 안에서는 내가 얼마든지 음악이라는 노래라는 목소리라는 것으로 노래를 할 때에는 너무나 기뻐하는 저의 모습을 발견했고, 어, 전부터 저희 엄마를 통해서 주신, 어, 기도할 때마다 무언가 좀 기준처럼 저에게 주신 말씀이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 말씀에, 어, 하나님이 우리에게 소원을 두고 일하, 일을 행하신다는 그 말씀, 어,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뜻 가운데 하나님께서 일을 행하시는데 그게 하나님께만 기쁨이 아니라 나에게도 기뻐할 수 있도록 내 마음에 그렇게 소원을 두고 일하신다는 그 말씀으로, 어, 무언가를 선택하고 또 무언가를 기준으로 둘 때 그 말씀을 항상 기도하게 됐는데, 아, 지금 내 마음의 소원이 찬양이구나 하는 것들을 또 셀라싱어즈 통해서도 알게 돼서, 조금 믿음의 그런 씨름, 씨름들? 내가 인간적으로는 연습도 너무 해야 되겠고 막 선곡을 하나하나 하는 것도 어, 이런 솔리스트 곡들을 좀 안 해봤어서 어, 그런 선곡하는 것도 조금 어려웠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찬양이라는 걸 알게 되고 나서는 아, 조금 더 담대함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됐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어려웠던 거는 선곡이나 연습하는 거, 인간적으로 조금 그런 부분은 어려웠던 것 같아요.
궁금하네요.
<laughs> 어, 일단 너무나 큰 축하를 받고 축복을 너무 많이 받아서 너무 감사했고, 어, 아, 이게 제가 받았던 말씀이 있잖아요. 그 하나님의 뜻이 완전히 서리라는 그 말씀이. 그래서 제가 기쁜 것보다도 하나님의 자녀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그 사람을 통해서 또 하나님의 이렇게 일하심을 통해서 이렇게 연약하고 부족한 나를 세워주심을 통해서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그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는구나. 그거를 제가 이번에 좀 많이 깨닫게 되었고, 어, 그분들이 이렇게 기뻐하시는 모습이 제가 더 기쁘더라고요. 제 편에서는. 어, 제가 기쁜 것도 있었지만 저는 일단 말씀으로 그렇게 하나님께 받았기 때문에 결과가 어떠하든지 간에 아, 하나님의 뜻이 서면 되겠구나로 나아갔는데, 저보다도 저의 가족이나 교회분들이나 이렇게 기뻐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아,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져 가는 거구나 하는 그 기쁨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 눈길 머무신 곳이라는 찬양인데요. 이 찬양의 가사가 하나님 눈길 머무신 곳에 나의 시선도 머물고 하나님 계획하신 그곳에 나의 삶을 드리겠다는 그런 찬양인데, 제가 어, 중삼 때 그렇게 친구 따라서 수련회를 갔다가 결국에는 그 교회로 옮기게 됐어요. 근데 그 교회에서 또 다른 고등학교 올라가서 수련회를 갔는데, 거기서 어떤 목사님이 이제 담당하시던 목사님이 저를 대표 기도자로 이렇게 어, 찬양하는 중에 갑자기 세우셨어요. 아마 성령께서 하신 일인 것 같아요. 근데 대표 기도자로 세우셨을 때 그 다른 사람들은 다 찬양하고 있는 중에 저는 대기실 뒤에서 이렇게 아, 하나님 제가 무슨 기도를 해야 될까요? 저는 진짜 모르겠어서 이렇게 묻고 좀 한자 한자 그렇게 적는 가운데 하나님이 하게 하셨던 기도가 저의 머리에서는 전혀 나올 수 없는 그 기도여서 아직도 기억을 하는 것이, 하나님 제가 봐야 할 것을 보게 하시고 들어야 할 것을 듣게 하시고 또 가야 할 곳에 가게 하시고 내가 멈춰야 할 때는 멈추게 해달라는 그런, 어, 그리고 그거에 더불어서 더 많은 기도들을 어쨌든 드렸는데, 아, 봐야 할 것을 보게 하시고 들어야 될 것을 들어야, 듣게 해달라는 그 기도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나중에 이렇게 하는, 하나님 눈길 머무신 곳이라는 그 찬양을 한 어, 칠, 팔 년 후에, 어, 나중에 알게 됐는데 이 찬양을 통해서 나에게 성령께서 그 당시에 하셨던 그 말씀을, 어, 기도를 생각나게 해주셔서 아, 지금도 하나님이 그때와 같이 나를 이렇게 인도하고 계시는구나를 좀 많이 알게 됐고, 그래서 그 찬양을, 어, 항상 부를 때면 좀 마음이 뭉클하기도 하고, 네, 그러네요.
이 찬양을 부를 때 어떤 마음으로 부르는지 너무 궁금해요.
네네. 음, 어, 글쎄요. 일단 찬양할 때 좀 긴장을 안 하진 않지만, 사실 그 오디션이라는 그 무대에서 긴장을 안 할 수는 없었지만 찬양을 드리는 그 순간에는 정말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는 것 같아요. 이 찬양을 지금 받으실 분이 하나님이시구나. 그리고 나의 찬양을 기다리셨구나. 그 마음이 저에게 있다 보니까, 그리고 그 찬양의 그 시간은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시간이어서 그런지 하나님이 또 저의 마음에 감동케 하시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 아마 표정이 <laughs> 그렇게 나오는 것 아닐까 싶어요. 제가 뭐 억지로 그렇게 내는 것보다 그 찬양의 그 순간에 성령께서 저를 감동케 하여 주시는, 아, 그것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 싶습니다. 찬양이란, 네, 아까도 어, 잠깐 말씀드렸지만 노래하는 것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저인 것을 이번에 알았고, 하지만 내가 찬양이라는 것을 어, 좋아한다는 사실은 또 내가 노래해야 할 그 대상이 하나님이시라는 거, 어, 그 대상 하나님을 높이는 거, 그게 너무나 저에게는 영광이고 너무나 은혜이고, 어, 그 자리에 하나님이 그냥 하나님의 그 주권 아래 저에게 조그만 은사 이렇게 허락해 주셔서 찬양의 자리에 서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이 저를 인격적으로 처음 만나주셨고, 지금도 예배 가운데 찬양 가운데 하나님 만나주고 계셔서 앞으로도, 어, 예배, 저의 예배는 찬양으로 시작해서, 물론 말씀도 너무 그 안에 말씀도 담겨 있고 또 말씀 들어야 되겠지만 또 묵상해야 되겠지만 찬양으로 시작해서 찬양으로 끝나는 저의, 어, 삶의 예배가 찬양이 아닐까. 네, 아까 제가 잠깐 소개했던 그 찬양인데요. 어, 하나님 눈께 머무신 곳, 그곳에 내 눈 머물고, 하나님 손께 닿으신 곳, 그곳에 내 손 닿으리. 음, 그 찬양의 가사처럼 어, 함께 예배하는 통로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